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루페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도 맥주 먹으면서 리뷰해보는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먹어볼 맥주는 슈나이더의 탭9 아벤티누스 아이스복입니다. 이 슈나이더라는 맥주는 이제 굉장히 이제 또 밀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유명한 이제 양조장이죠. 독일식의 밀맥주만 만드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고, 또 그렇게 만드는 밀맥주들의 수준들이 이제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좀 인정을 받는 그런 양조장입니다. 용량은 330ml고 알코올 도수는 12도입니다. 이 맥주에 대해서는 제가 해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뒤로 미루기로 하고 일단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 따랐는데 색깔은 굉장히 이제 좀 검붉은 색깔이 납니다. 이게 흑맥주 정도는 아니고요, 뭐랄까 갈색에 가까운 색깔이에요. 또 밀맥주기 때문에 조금 이제 탁한 편이고, 향은 그렇게 의외로 강하지가 않습니다. 이 독일식 밀맥주스러운 향이 나기는 나는데 그게 그렇게 강하지는 않고 조금 이제 뭐랄까 건자두 같은 향이 이제 살짝 나고요. 그리고 도수가 12도라서 그런지 알코올 향도 좀 많이 느껴집니다. 12도면은 거의 뭐 와인에 필적할 정도의 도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다들 건승하시고. 일단 첫 느낌을 말씀을 드리자면 막 향이 그렇게 막 폭발적이고 막 그렇지는 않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슈나이더 이제 호펜바이센은 홉의 향이 굉장히 폭발적인 이제 밀맥주였는데, 뭐 독일식 밀맥주가 그렇게 향이 폭발적인 장르는 아닐 수 있지만 이 독일식 밀맥주에 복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보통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굉장히 이제 엑기스를 이제 모아놓은 좀 뭐랄까 도수도 세고 향도 센 그런 이제 독일식 바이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뭐 대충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의외로 막 그렇게 엄청나게 폭발적인 향이 느껴지지는 않아요. 근데 그거를 왜 그런가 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알코올 향이 굉장히 셉니다. 알코올 향이 굉장히 세서 뭐 다른 게 조금 이제 묻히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 것 같고요. 이 마시고 나서도 속에 이제 그 일반 맥주를 먹었을 때랑 달리 그 알코올의 그 화끈함이 이제 목이나 위장 같은 데서 이제 좀 느껴지는 편입니다. 입에서의 알코올 펀치는 그렇게 강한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속에 들어가니까 좀 그게 느껴지고요. 일단 이렇게 마셨을 때 그 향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건자두 이런 검붉은 과일들의 향이 이제 조금 느껴지는데, 조금 이제 건자두라든지 아니면 잘 말린 사과, 좀 그런 향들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랄까 미묘하게 단맛도 조금 있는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맥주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슈나이더라는 양조장이 또 이제 굉장히 또 수준이 있는 양조장이다 보니까 또 요 아이스복 계열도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를 뽑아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
제가 아까 미묘하게 단맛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미묘하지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먹어보니까 단맛이 굉장히 강렬하게 나는 것 같아요. 약간 어느 정도라는 생각이 드냐면 과일 즙을 넣은 것처럼 이제 그 단맛이 좀 세게 느껴지는데, 또 특이할 만한 점으로는 이제 쓴맛이 이제 뒤에 좀 따라붙는 스타일인데, 그게 뭐 홉의 그 쌉쌀한 향이 아니고 알코올의 쓴맛입니다. 이 알코올 도수가 좀 있다 보니까 그 쓴맛이 좀 길게 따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. 알코올 도수가 상당히 높으니까 조금만 먹어도 이렇게 더운 김이 이렇게 훅 올라오네요. 이 맥주 이름인 아이스복에서 이제 유추할 수 있듯이 이 아이스가 이제 얼음이란 뜻이잖아요. 이 얼음이랑 좀 상당히 관계가 깊은 그런 맥주인데, 이제 이 맥주를 담그고 그 숙성시키는 기간이 이제 겨울에 접어들면 알코올보다 물에 어는 점이 높기 때문에 알코올은 얼지 않고 이제 물만 얼어서 이 숙성시키고 있는 동안에 맥주에 이제 위에 둥둥 떠오릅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얼음을 그냥 냅두지 않고 이제 계속 건져냅니다. 이제 얼면 건지고 얼면 건지고 이제 계속 그걸 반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맥주 전체의 물 함량은 이제 줄어들고 이제 알코올의 비중이 올라가겠죠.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게 이제 아이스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이 맥주를 이제 이마트에서 발견을 하고 사왔는데, 이마트에서 이걸 보고 어? 이 맥주가 이마트에 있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잽싸게 이제 구매를 해서 온 맥주거든요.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이제 맥주의 장르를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이제 독일식 밀맥주 바이젠을 꼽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독일식 밀맥주 양조장이 어딘지를 물어보신다면 바이엔슈테판이랑 슈나이더를 이제 뽑는데, 이 아벤티누스 아이스복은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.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탭5 호펜바이세를 먹었을 때처럼 이제 막 눈이 번쩍 뜨이고 와, 너무너무 맛있다, 이건 인생 맥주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막 대단히 훌륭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값어치는 충분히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상당히 이제 밸런스가 괜찮은 그런 맥주인 것 같습니다. 이 맥주가 이제 도수가 있다 보니까 맥주를 마시고 나면 바로 자연스럽게 안주에 손이 가게 되네요. 어쨌거나 오늘 먹어본 이 슈나이더 탭9 아벤티누스 아이스복 총평을 해드리자면 전반적인 밸런스가 이제 상당히 괜찮고 아이스복이라는 이름에 어울리는 도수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맥주다. 그리고 또 입에 딱 넣으면 이 말린 건자두 같은 이런 굉장히 이제 검붉은 과일을 이제 잘 말린 듯한 그런 단맛이 좀 세게 들어오고 도수가 도수이기 때문에 이제 먹었을 때 식도나 장에서 느껴지는 그 화끈거림이 조금 있는 편이다. 그리고 그 알코올의 쓴맛이 조금 이제 느껴지는 편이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슈나이더 아이스복 상당히 괜찮으니까 어떨까 궁금하셨던 분들은 한 번쯤 구매하셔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루페로였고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